7월 7일 금요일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날이 매우 덥고 장마철로 툭하면 비가 옵니다. 무덥습니다. 주말 빨리 다가왔는데요. 주말에라도 편안하게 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출근하다 보니까요, 지하철역 앞에 거의 매일 악마의 번호 666, 악마의 표식 666 이러면서 이 광신도 분들이 팻말을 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들고 있는 거는 괜찮은데 가족 같은데 한참 여대생쯤 돼 보이는 딸을 사람들이 출근하는 시간에 그 팻말을 들고 길에 서 있으라, 이 부분을 봤을 때 제가 제 여학생의 삶의 선택권은 누가 부여하는가? 누가 저 여학생에게 저렇게 하도록 만들었는가? 엄마라고 광신도 교주가 그렇게 할 자격이 있는가? 근데 그런 일에 대해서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아침에 하는 이유는요, 제가 요 며칠 느껴왔던 생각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 제 몸 상태나 또 제 자신의 여러 가지 이 주변 상황을 봤을 때 이렇게 뉴스 브리핑을 하고 이러기보다는 저 자신의 어떤 일에 집중하는 것이 더 맞는 사람입니다. 제가 몸이 대사 조절도 지금 문제가 생겨 있고요. 면역에도 문제가 있고 신장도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이렇게 하는 부분은 제가 이건 나름대로 제 소신에 가까운 어떤 맹신 이런 게 아니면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 문재인 정부도 비판하고 또 그 주변에 있는 인사들도 비판하고 그리고 홍준표 한국당 그리고 이혜훈 바른정당도 비판하고 국민의당도 비판을 합니다. 다 깐다.
제가 중심이 없이 아무데나 까댑니까? 제가 개인 스트레스 해소하려고 아무데나 공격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여도 틀렸고 야도 틀렸고 다 틀렸다고 봅니다. 저는 건전한 보수를 지향하는 사람이고 이 건전한 보수가 지향되어 가려면 기존에 있는 보수가 죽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변해가면 제가 할 일을 들어주니까 저야 thank you죠. 근데 이 사람이 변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겁니다. 싹수가 노랗다는 겁니다. 어제 어떤 학생이 이혜훈을 문재인 취임 일주일 만에 했던 이야기를 지금 끄집어내어서 잘하고 있는데 씹는 이유는 뭐냐? 감정이냐? 그거 지나치게 작은 걸 가지고 엉어리 지는 거 아니냐? 또 어떤 사람은 홍준표 이제 시작하려는데 너 까대냐? 보수 분열 갖고 와서 좋은 게 뭐냐? 미안합니다만은 제가 장담을 합니다. 저는 기존의 보수 정당과 또 그 보수 정당을 어떻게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들과 어떠한 이해도 가지지 않을 거고, 제가 만약 정치를 한다면 제 자신의 깃발을 들고 하고, 그러지 않으면 정치를 하지 않고 계속 사회 계몽운동을 하다가 끝낼 겁니다. 그리고 기존의 보수라고 불리우던 분들과 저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주기를 저는 바랍니다. 남의 이야기 하고 싶지 않아서 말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저는 그분들이 보수라고 보지도 않습니다. 자, 홍준표 후보 이제 대표 됐죠. 선거 경선 운동 과정에서부터 바뀌어야죠. 자, 안보 문제는 지금 문재인 정부가 세상에 무슨 일이 생겨도 다 눈을 감고 my way를 합니다. 이 와중에서도 어제 독일에서 대화제의를 했습니다. 가끔씩 미사일 훈련을 하고 한미연합사 가고 무슨 장진호 전투비 참배하고 하는 부분은 자신의 목적을 가기 위한 일종의 수단에 불과한 겁니다. 일종의 홍보용이죠. 자, 이 부분을 야당이 제동을 걸지 못한다면 이 정권의 본질을, 과거에 이 정권의 버전 1을 2002년부터 2007년까지 봐놓고도 지금도 그걸 느끼지 못하고 너무 잘한다.
그리고 뭐 안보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을 할 정도의 한마디로 자질이라면 정치를 안 하는 것이 옳다고 보고요. 경선 과정에서 홍준표가 안보 문제를 말하지 않고 돼서 되고 난 뒤에 외유 중이니까 비판을 하지 않는 게 예의다라고 이야기하고 장관 인선도 협조해주고 추경도 협조해주고 정부 조직법도 협조해주겠다고 나오는 거. 제가 왜 첫날부터 그랬는 줄 압니까? 경선할 때 딱 보니까 이 사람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 내렸습니다. 지난 대선 때 하던 행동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대표 경선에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저쯤 되면 정치판에 그래도 돌아가는 거 탁 보면 뭐다라고 감이 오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런 거지 그냥 그런 게 아닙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달, 두 달이 가도 대법원 판결 끝날 때까지 입 다물고 있을 거고요. 그러면 홍 대표는 자신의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선에 출마했고 이제 당 대표가 된 겁니까? 그러면 안 되지요. 그건 가서 개인적으로 해결하고요. 자기 법적 문제가 어떻든 관계없이 투쟁을 해야지요. 자, 문재인 기세가 등등한데 문재인하고는 맞서 싸우지 않고 당내의 친박만 제거하고 바른정당만 흡수해서 지금 보수 야당 내부에서 내가 천하통일만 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거다? 그런 사람이 야당의 전체 대표를 해서 되겠습니까? 다음에 야당의 자기 대선 후보를 해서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드와 전작권 전환과 북한에 어쨌든 뭔가를 던져주고 딜을 치려고 하는, 그리고 평화체제를 구축해서 미군을 내보내고 하는 이런 시도들을 지금 누가 막습니까? 제가 왜 막아야 됩니까? 저는 그냥 국민의 한 명일 뿐이에요. 자유한국당의 대표가 취임사부터 목숨을 걸고 막겠다고 해야 되는 거고, 바른정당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바른정당은 누구보다 안보를 강조해놓고 그래 되고 난 뒤 일주일 만에 그런 소리를 합니까? 며칠 더 지나서 보면 어찌 될지 감이 안 와서 그래요? 지금 3선 4선 하는 사람이 그딴 식의 관점을 가져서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당대표하면 됩니까? 철학도 없고요. 가치관도 없고 평소에 사람이 살면서 자기 머리에 축적되어진 어떤 가치나 철학이 있다면 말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지금 문빠들의 행태를 한번 보십시오. 타견민이도 옹호하고 문정인을 옹호하고 그리고 저 쓰레기 같은 장관 후보들도 옹호하고 그들을 비판하는 사람을 난도질을 합니다. 제가 요즘 텔레비에 가서 그래도 많이 참고 참으면서 이야기 좀 하는데 솔직히 더러워 죽겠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텔레비 고작 한 3번 나가는데요. 제가 오죽했으면 며칠 전에 평론가들에 대해서 평론을 좀 하겠다면서 밥벌이로 방송 출연 기회를 얻으려고 평론을 하고 어느 진영에 서서 평론을 하고 이해관계자가 있는 사람을 위해서 평론하고 이렇게 평론하는 사람들을 시청자들이 다 보고 있다. 평론가는 누구 못지않게 남에 대해서 평하는 만큼 양심적으로 좀 살아야 된다고 다른 평론가들이 있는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분위기 싸합디다. 저도 처신 잘못하면 욕먹을 수 있고 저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신 잘못하지 않으려고 웬만하면 요즘 사람도 안 만나고요. 웬만하면 정치인들하고는 아예 그냥 엮이지도 않고 있고 요즘 진짜 수도성처럼 삽니다. 자, 우리가 좌우에 넘쳐나는 완장을 찬 빠돌이들, 요즘 방송국에 나오는 평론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는 그냥 아주 사람 좋게 싹싹하다가 정권 바뀌고 나니까 대기실에서부터 고함을 지르면서 한마디로 군기 잡으려고 드는 그런 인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요, 뭐 언제까지 하거나 이런 거 관심 가지지 않고 제 소신껏 하다가 어느 날 안 되면 이제 뉴스 브리핑이라도 실컷 하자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고 저도 여러 가지 현실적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보수를 이렇게 지향하는 국민들에게 그래도 쓴소리를 하고 제가 뭔가를 각성시키려고 하는 부분은요. 지난번 탄핵 과정을 보면서 사람은 좌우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정말로 맹목적이 되기가 너무 쉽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박근혜 정부에서 참 잘 돼보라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하면 할수록 저를 싫어했습니다.
자, 이제 이 정도까지 망하고도 다 망해가는 집구석에 옛날로 보면 성을 한 100채 가진 나라였는데 이제 다 놓치고 성을 한 10개 가지고 있는데 그 10개 가진 속에서도 한마디로 한 채는 내가 가지고 두 채는 네가 가지고 일곱 채는 네가 가지고 하면서 쌈박질을 하고 자빠졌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권의 최근 모습을 보면서요, 보다 업그레이드 되어진, 보다 한마디로 잔기술, 정치공학적 테크닉만 늘어난 노무현 버전 2가 되어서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그 측근들처럼 내질러서 즉각적인 분노를 이렇게 불러내어서 반대 진영을 점점 늘리고 자기 편을 줄이는 게 아니라 분명히 가고자 하는 방향은 빤한데 목적은 그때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좌우를 헷갈리게 만들어 가지고 강경한 보수 성향을 가진 사람 외에는 헷갈리는 겁니다. 엊그제 한미 미사일 훈련을 했다. 발사 훈련을. 이러니까 야, 잘한다 문재인. 그래도 이명박이나 박근혜보다 낫다. 트럼프한테 전화하니까 트럼프가 고맙다고 했다. 자, 이런데 저 사람을 의심해야 되나? 가끔 좀 이상하지만은 그래도 본질은 한마디로 대통령으로서 안보에 대한 생각은 확고한 것 같다. 다만 대화도 해야지 공격만 할 수 있냐, 압박만 할 수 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주변에 멀쩡한 사람도 그런 소리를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요, 비본질은 아무리 그것이 활개를 치더라도 본질 하나를 능가할 수 없습니다. 비본질 100개로 본질을 한 개를 덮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본질은 북한하고 대화하고 평화체제 갖추고 한마디로 미국을 제끼고 중국과 좀 더 친하게 지내고 더 나아가서 평화체제와 북미 수교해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대통령이 북미 간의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북미 수교를 하고 미군 철수를 시키는 게 목적이라면 아니라고 이야기하겠죠. 그럼 아니면 왜 전시작전권을 이양하기를 저토록 집요하게 원하는가? 아니면 이 와중에, 즉 북이 ICBM까지 성공하는 와중에 우리는 굳이 ICBM이 성공한 게 아니라고 빠득빠득 우기면서 사드를 시급한 게 아니라면서 지난 정권이 정치적 목적 때문에 북핵과 미사일이 시급한 위기라고 과장했는데 사실은 시급하지 않다. 그래서 사드 배치도 시급하지 않다. 그래서 환경영향평가를 1년 이상 하겠다. 이제는 뭐라는 줄 압니까? 북한이 이번에 쏜 ICBM은 낙하할 때 속도가 마하 24기 때문에 사드로 맞출 수 없다. 그래서 또 시급하지 않답니다. 자, 그러면 사드 갖다 놔서 사드로 맞출 부분은 빨리 맞추고 사드로 못 맞추는 거는 SM3를 갖다 놓든 SM2를 갖다 놓든 GBI를 갖다 놓든 해서 다층 방어 체제를 단계적으로 해야지요. 근데 제가 하나 물어봅시다. 북한이 수천억짜리 ICBM을 고작 한국에 떨어뜨리려고 그거를 쏘아서 하겠습니까? 한국에는 지금 북한이 수천 발 가지고 있을 스커드나 노동을 다발로 쏴서 떨어뜨리면 사드가 그 중에 몇 개는 격추시키겠지만은 나머지는 사드는 지금 64발밖에 더 있습니까? 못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사드 무용론을 또 들고 나옵니다. 차라리 북한이 한국을 향해서 스커드나 노동이나 스커드 ER이나 이런 거를 수백 발을 동시에 쏘면 사드가 무용하다 라고 말을 하면, 자, 미군 입장에서야 미군 부대로 떨어지는 그런 미사일을 캐치해서 날릴 만큼은 날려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사드를 갖다 놓겠다는 건데, 그게 모자라는 거는 미국의 일이죠. 미국이 640발을 갖다 놓든 6400발을 갖다 놓든 64발을 갖다 놓든 그건 미국의 문제인데, 하나 물어봅시다. 64발 갖다 놓는다고 70만 평방미터 공리한다고 저지랄이고 환경영향평가한다고 1년을 하고 경찰까지 민간인이 검문하고 자빠졌는데 더 갖다 놓으면 그 땅을 줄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봅니다. 독일에 가서 윤희상을 참배하고 성주는 민간인이 검찰을 검문하고 이 와중에 대화를 제안해서 국제적으로 우스갯거리가 되고 문정인은 사드를 과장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상대 지금 이 정권을 잡은 문재인 정권이야 그렇다 칩시다. 여기 보수에 있어서 적어도 맹신하는 빠돌이는 되지 맙시다. 한마디로 국가 안보가 무너지는데 이 보수의 지지층들이 저거 패거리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패거리들하고 관계없고 그 사람들하고 마주치거나 보거나 손을 잡고 뭘 하거나 그 사람들 모임에 가거나 근데 가서 연설을 하거나 누구를 지지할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 일이 만약에 있다면 제가 뉴스 브리핑을 그만두겠습니다. 아무런 이해관계도 없지만은 그래도 보수의 간판인 보수 정당을 차지하고들 앉았으면 이 시점에서 국가 안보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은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발 저보고 누가 어제 그러더라고요. 유튜브 조회 늘려서 뭐 돈 좀 벌라고 홍준표 대표가 일 시작하자마자 까기 시작한다. 누가 그러는데요. 제가 제 방송 제발 좀 봐주십시오 하는 사람입니까? 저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은 제 방송 보지 말라는 사람입니까? 요즘 제가 방송 보지 말라고 했던 분들이요, 슬그머니 들어와서 또 보고 계세요. 유튜브에 올리으니 볼 자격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말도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제가 수고해서 하는 방송을 보지 말라고 할 자격도 있습니다. 어제 그 댓글 쓴 분요, 제 방송 보지 말고요. 솔직히 말하면 저하고 생각이 좀 다른 분들은 제 방송 보지 말길 바랍니다. 저는 저하고 생각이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가고 방송을 보면 볼수록 저하고 생각을 비슷하게 만들어가고자 하는 목적에서 이 방송을 하지, 그 보수의 비급자들이 보수의 한마디로 이 보수 야당 간판 차지하고 앉아서 배 좀 불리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방송 하는 거 아닙니다. 정말로 저는 제가 당을 만들 수 있다면 당을 만들어서 이 보수를 다 걷어내버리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하는 꼴들을 보니까요, 이제는 정도를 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사람들의 사는 세상과 제가 지향하는 보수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황장수 네가 보수가 다른 게 뭐냐고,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고 이야기 좀 하라는데요. 제 방송을 어쩌다가 한 번씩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그때마다 또 보수의 개혁의 새로운 가치는 이런 거라고 처음부터 다시 이야기해야 됩니까? 저한테 그런 말 하기 전에요, 찾아서 알아서 보세요. 저는 친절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뭐 비위 맞추고 싶은 생각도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오늘날 홍준표나 이혜훈이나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이나 그 외에 보수의 이런 꼬라지를 만드는 부분은요, 한마디로 맹종하는 보수의 잘못된 지지자들 때문입니다. 한번 거울을 바라보십시오. 당신들 얼굴 속에 노무현과 문재인의 얼굴이 보이지 않는가요? 문빠들을 욕을 해요? 뭐가 다릅니까? 정신 좀 차리기 바랍니다. 아침에 하는 이유는요, 제가 요 며칠 느껴왔던 생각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 제 몸 상태나 또 제 자신의 여러 가지 이 주변 상황을 봤을 때 이렇게 뉴스 브리핑을 하고 이러기보다는 저 자신의 어떤 일에 집중하는 것이 더 맞는 사람입니다. 제가 몸이 대사 조절도 지금 문제가 생겨 있고요. 면역에도 문제가 있고 신장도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이렇게 하는 부분은 제가 이건 나름대로 제 소신에 가까운 어떤 맹신 이런 게 아니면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 문재인 정부도 비판하고 또 그 주변에 있는 인사들도 비판하고 그리고 홍준표 한국당 그리고 이혜훈 바른정당도 비판하고 국민의당도 비판을 합니다. 다 깐다. 제가 중심이 없이 아무데나 까댑니까? 제가 개인 스트레스 해소하려고 아무데나 공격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여도 틀렸고 야도 틀렸고 다 틀렸다고 봅니다. 저는 건전한 보수를 지향하는 사람이고 이 건전한 보수가 지향되어 가려면 기존에 있는 보수가 죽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변해가면 제가 할 일을 덜어주니까 저야 thank you죠. 근데 이 사람이 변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겁니다. 싹수가 노랗다는 겁니다. 어제 어떤 학생이 이혜훈을 문재인 취임 일주일 만에 했던 이야기를 지금 끄집어내어서 잘하고 있는데 씹는 이유는 뭐냐? 감정이냐? 그거 지나치게 작은 걸 가지고 엉어리 지는 거 아니냐? 또 어떤 사람은 홍준표 이제 시작하려는데 너 까대냐? 보수 분열 갖고 와서 좋은 게 뭐냐? 미안합니다마는 제가 장담을 합니다. 저는 기존의 보수 정당과 또 그 보수 정당을 어떻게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들과 어떠한 이해도 가지지 않을 거고, 제가 만약 정치를 한다면 제 자신의 깃발을 들고 하고, 그러지 않으면 정치를 하지 않고 계속 사회 계몽운동을 하다가 끝낼 겁니다. 그리고 기존의 보수라고 불리우던 분들과 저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주기를 저는 바랍니다. 남의 이야기 하고 싶지 않아서 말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저는 그분들이 보수라고 보지도 않습니다. 자, 홍준표 후보 이제 대표 됐죠. 선거 경선 운동 과정에서부터 바뀌어야죠. 자, 안보 문제는 지금 문재인 정부가 뭐 세상에 무슨 일이 생겨도 다 눈을 감고 my way를 합니다. 이 와중에서도 어제 독일에서 대화제의를 했습니다. 가끔씩 미사일 뭐 훈련을 하고 한미연합사 가고 무슨 뭐 장진호 전투비 참배하고 하는 부분은 자신의 목적을 가기 위한 일종의 수단에 불과한 겁니다. 일종의 홍보용이죠. 자, 이 부분을 야당이 제동을 걸지 못한다면 이 정권의 본질을, 과거에 이 정권의 버전 1을 2002년부터 2007년까지 봐놓고도 지금도 그걸 느끼지 못하고 너무 잘한다. 그리고 뭐 안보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을 할 정도의 한마디로 자질이라면 정치를 안 하는 것이 옳다고 보고요. 경선 과정에서 홍준표가 안보 문제를 말하지 않고 돼서 되고 난 뒤에 외유 중이니까 비판을 하지 않는 게 예의다라고 이야기하고 장관 인선도 협조해주고 추경도 협조해주고 정부 조직법도 협조해주겠다고 나오는 거. 제가 왜 첫날부터 그랬는 줄 압니까? 경선할 때 딱 보니까 이 사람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 내렸습니다. 지난 대선 때 하던 행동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대표 경선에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저쯤 되면 정치판에 그래도 돌아가는 것 탁 보면 뭐다라고 감이 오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런 거지 그냥 그런 게 아닙니다. 하루 7월 7일 금요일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날이 매우 덥고 장마철로 툭하면 비가 옵니다. 무덥습니다. 주말 빨리 다가왔는데요. 주말에라도 편안하게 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출근하다 보니까요, 지하철역 앞에 거의 매일 악마의 번호 666, 악마의 표식 666 이러면서 이 광신도 분들이 팻말을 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들고 있는 거는 괜찮은데 가족 같은데 한참 여대생쯤 돼 보이는 딸을 사람들이 출근하는 시간에 그 팻말을 들고 길에 서 있으라, 이 부분을 봤을 때 제가 제 여학생의 삶의 선택권은 누가 부여하는가? 누가 저 여학생에게 저렇게 하도록 만들었는가? 엄마라고 광신도 교주가 그렇게 할 자격이 있는가? 근데 그런 일에 대해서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이틀이 아니라 한 달, 두 달이 가도 대법원 판결 끝날 때까지 입 다물고 있을 거고요. 그러면 홍 대표는 자신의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선에 출마했고 이제 당 대표가 된 겁니까? 그러면 안 되지요. 그건 가서 개인적으로 해결하고요. 자기 법적 문제가 어떻든 관계없이 투쟁을 해야지요. 자, 문재인 기세가 등등한데 문재인하고는 맞서 싸우지 않고 당내의 친박만 제거하고 바른정당만 흡수해서 지금 보수 야당 내부에서 내가 천하통일만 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거다? 그런 사람이 야당의 전체 대표를 해서 되겠습니까? 다음에 야당의 자기 대선 후보를 해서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드와 전작권 전환과 북한에 어쨌든 뭔가를 던져주고 딜을 치려고 하는, 그리고 평화체제를 구축해서 미군을 내보내고 하는 이런 시도들을 지금 누가 막습니까? 제가 왜 막아야 됩니까? 저는 그냥 국민의 한 명일 뿐이에요. 자유한국당의 대표가 취임사부터 목숨을 걸고 막겠다고 해야 되는 거고, 바른정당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바른정당은 누구보다 안보를 강조해놓고 그래 되고 난 뒤 일주일 만에 그런 소리를 합니까? 며칠 더 지나서 보면 어찌 될지 감이 안 와서 그래요? 지금 3선 4선 하는 사람이 그딴 식의 관점을 가져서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당대표하면